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UsPandaTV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뉴스를 제가 발견을 해서 이걸 도저히 안 알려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급히 영상 하나 제작하게 됐습니다. 어, 일단 이 정보의 출처는 어, 정말 어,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유에스 Department of the Treasury, 어, 정말 정부 공식 어, 사이트에서 발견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쪽 정부 공식 사이트에서 어, 지금 기존 um, the EIP card에 대한 어, 뉴스 information을 어, 지금 그대로 포스팅을 복사해 와서 그 뉴스 채널에서 갖고 온 포스팅을 복사해 와서 이쪽에 <laughs> 공식 자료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이게 무슨 카드인고 하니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천이백 불 stimulus check, 아, 지금 너무나 유명했었던 그 payment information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. 그 payment가 직접적으로 prepaid card 형태로 어, the, 마치 EDD debit card처럼 이제 prepaid debit card로 만들어져서 앤도버와 이제 어스틴 그쪽 지역에만 시범적으로 지금 debit card가 배포되고 있다는 그 정보인데요. 아, 여기 보시면 어, 이쪽에 이제 앤도버 어스틴 아이알에스 서비스 센터에 이제 어, 그쪽을 어, 중심기관으로 통해서 시범적으로 시행되고 있고, 이 카드가 지금 시행되고 있다는 정보는 사실 어, 좀 속단일 수도 있겠지만 어, 좀 약간 어, 추측을 해보면 혹시 이 stimulus check 시스템 자체가 사실 one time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Second Stimulus Check HEROES Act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. 이런 것처럼 지속적으로 어, 발급될 가능성을 이미 정부가 계산하고 있기 때문에 시범적으로 이 어, EIP debit card를 시행하고 있는 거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정부에서도 어, 알게 모르게 이런 식으로 실험적으로 어, 많은 경제 상황을 대비해서 여러 가지 지금 돈을 어, 어떤 free money라든가 stimulus check을 좀 더 지급하기 위한 긴급 루트를 타진해 보고 있다고 좀 조심스레 예측을 해볼 수 있는데요. 어, 이 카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어, information을 좀 더 보자면 아시다시피 그 Economic um, Impact Payment에 대한 정보는 아이알에스, 아이알에스에서 규정하고 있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 싱글 기준 칠만 오천 불 어, 미만의 소득, 그리고 marriage 기준 아, 이제 어, 그 fifteen hundred thousand 그 소득을 갖고 있으신 분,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천이백 불, 일 인당 천이백 불 그 stimulus check을 얘기하고 있는 걸 확실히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카드에 이제 <laughs> 직접적인 이미지는 이제 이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이쪽이 이제 직접 정부에서 인가를 받은 이제 Money Network이라는 데서 어, 지금 소개하고 있는 Start Using Your EIP Card라는 그 홈페이지고요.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어, 이런 EIP card에 대해서 이제 신청 방법, 어, 그리고 어, 큐 앤 에이까지. 정말 재밌는 점은 이 큐 앤 에이를 잘 살펴보면 이게 도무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말도 사실 이건 이것인데 one time만 주고 어, 끝날 이 payment stimulus check에 이 정도까지 예산을 할애하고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가 있나라는 좀 의심이 됩니다. 어, 아시다시피 그 direct deposit을 정부에서 시도를 어, 먼저 해서 stimulus check을 배포, 어, 배포를 하려고 했고요. 만약에 그 어, direct deposit이 없는 분들은 이제 정부에서 paper check로 끊어서 어, 직접 어, 그 한 분 한 분 자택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, 그런데 마치 EDD 어, debit card처럼 이런 기존의 어떤 경제 체제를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시스템 카드를 만든다는 얘기는 어, 이렇게까지 예산을 투입할 필요가 있나 상당히 한번 생각해 볼 점이긴 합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굉장히 deep한 어, 그런 정보 혹은 우려증, 우려되는 점도 있죠. 뭐 예를 들어서 Will using the EIP card impact my credit score? 어, 뭐 이 카드를 사용함으로써 뭐 내 credit card score에도 영향이 있을 수 있나? 뭐 이런 정보부터 시작해서 뭐 정부가 어, 어떤 뭐 내 payment 기록, 어, 내가 그 이 카드를 사용해서 돈을 사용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지부터 약간 <laughs> 굉장히 deep한 내용. Can government withdraw fund from my EIP card? 뭐 정부가 내 어, EIP 카드에 있는 돈을 멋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어, 좀 흔히 사람들이 우려할 만한 그런 <laughs> 중요한 정보들을 다 다루고 있기도 하고요. 이렇게까지 공들여서 시스템을 건축, 어, 구축해서 testing해 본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음, 정부 측에서 serious하게 좀 추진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정부 인가 기관이고, 그리고 어, 많이 언론에 노출되진 않았지만 stimulus check이 사실은 어, 정기적으로 어쩜 편성될 수도 있는 가능성을 시사하는 바가 아닌지 조심스럽게 예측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어, 좀 여러 가지 생각할 바가 <laughs> 많은 정보를 갑자기 드리다 보니 좀 두서웠을 수 있는 영상에 대해서 좀 사과를 드리고요. 어, 오늘 어, 남은 시간 어, 좀 편안하게 보내시길 바라겠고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UsPandaTV였습니다.